풍선을 먹으면 점수 오 점이 올라가고 시계를 먹으면 시간 이 초가 늘어나는 게임입니다. 감사합니다.
그리고 사이즈를 바꿔야겠지.
아니면 이거 이거 뭐지?
겠지. 라벨 시간 관련된 라벨이 두 개가 되겠지. 하나는 시간, 하나는 시간점 적을 거 하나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시간 진짜 시간 나타낼 거 두 개 있어야겠지. 그러면 시간에 해당하는 게 두 개가 있어야 될 거고, 그 다음에
우린 빈칸이 뭐예요, 그런데?
빈칸은 처음에 만들 때 요거랑 요거 사이 간격을 좀 주려고 그렇게 만들어 넣은 거야.
아.
<laughs>